컷은 좀 안 됩니다. 가슴에 금갑니다.
설레기도 하면서 시원하게 밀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시원한데요? 잘생겨진 것 같습니다.
머리 짧게 자르는 것도 여기서 생활할 때는 굉장히 용이하다고 생각합니다.
단단히 마음 먹고 왔습니다.
확실히 눈빛을 잘 보여서 마음가짐부터 다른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사 윤성호입니다. 저는 지금 부사관 교육대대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부사관 후보생 287기의 이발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보셨듯이 이발을 기대하는 후보생도 있었는데요. 부사관 후보생들의 이발 현장을 찾아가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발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이발 15분 전, 여군 후보생 총원, 정예관 주도로의 집합 15분 전, 집합 시 복장 지시, 현복장 그대로 집합할 것.
이게 저희 기초군사교육단 두발 규정인데, 사실 저희는 이제 후보생일 때는 무조건 그냥 다 짧게 했었거든요. 제 생각에는 좀 길다. 왜냐면 저는 무조건 다 짧게 깎는 게 후보생으로서의 마음가짐이 이제 잘 형성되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현재 부사관 후보생 287기 여군 인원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한번 현장 가보겠습니다. 원래 단발 해본 경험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이발할 때 긴장되거나 약간 떨리거나 그러진 않겠네요.
네, 전 좋습니다. 네.
그런가요?
뭐 쇼컷 같은 거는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쇼컷은 해본 적 없습니다.
사실 저 때는 이제 여군들도 이제 쇼컷 막 하고 그랬다고 들었는데 요즘은 이제 단발이라서 좀 극적인 차이가 없어가지고.
쇼컷은 좀 안 됩니다. 아니, 쇼컷은 좀 안 됩니다. 저 가슴에 금갑니다. 전 단발 유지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이제 어떤 마음가짐으로 훈련에 임할 건지 한 번만.
일단 사명감을 갖고 부사관을 지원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훈련을 임하도록 할 생각입니다.
이중대 1소대 윤채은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발 끝난 건가요?
네, 끝났습니다. 원래 이 정도쯤 카트 치고 좀 길어지면 다시 자르는 그런 생각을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약간 뭐 타격이 그렇게 크진 않겠네요. 저는 이제 남군이다 보니까 이제 저는 애초에 머리를 밀고 왔거든요. 그래서 약간 여군분들이 이제 약간 어떤 감정일지를 잘 모르겠어요. 약간 여군분들 애초에 머리가 길다가 갑자기 좀 짧게 자르면 좀 약간 뭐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을 수도 있는데.
군인이 되기 위해 마음을 먹고 오신 분들이다 보니까 독한 마음을 가지고 와서 별로 크게 타격은 없을 것 같다고 생각됩니다.
네.
부사관 후보생으로 입대한 김하림 후보생입니다.
지금 옆에 둘러보면은 친구들 중에 이제 후보생들이 다 머리 많이 밀고 왔는데 본인만 이렇게 머리를 안 밀고 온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부대에서 민다고 들어가지고 일부러 안 밀고 왔습니다.
삭발해 본 적 있나요?
아직 없습니다.
이제 1시간 내로 삭발을 할 건데 심정이 지금 어떤?
약간 설레기도 하면서 시원하게 밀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아, 기분이 좋습니까?
지금 미니까 어떤 느낌이시죠?
일단은 시원합니다.
시원하십니까?
네, 시원하고 좀 낯설고 부끄럽습니다.
혹시 머리 깎기 전과 지금 마음가짐 좀 바뀌는 게 있을까요?
확실히 이제 군인이 되는 과정 중에 하나라 생각해가지고 기합던 모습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저 이제 머리 열심히 깎고 열심히 훈련 받아서 부사관 꼭 되겠습니다.
예상됐던 모습인가요?
예, 여전히 잘생겼다고 생각합니다.
후보생이 잘 생긴 것 같으세요?
네.
<laughs> 인정받으셨는데 혹시 어떠신가요?
예, 감사합니다.
저는 3중대 2소대 22번 신재경입니다.
원래 평소에 어떤 머리 자주 했었어요?
저 원래 머리가 허리까지 왔었는데 여기 오기 전에 소아암 환자들한테 기부하고 왔습니다.
그럼 혹시 그 잘랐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머리?
아깝기도 하고 후련하기도 하고 머리 말리는 시간 줄어들어서 좋기도 했습니다.
사실 지금 자르는 거는 슬프거나 그러진 않게.
네. 네, 많이 포기했습니다. 1주차 때 진짜 나갈까 하루에도 한 3,000번씩 고민했는데 지금 그냥 끝까지 수료식까지 악으로 깡으로 견디겠습니다.
그 버틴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나약해서 포기했다는 소문이 돌기 싫었습니다.
맞네요.
견딜 겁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머리 밀고 있는데 혹시 무슨 생각이 많이 드나요?
옛날 입대했던 생각이 납니다. 해군 중사였습니다.
아, 251기셨다가 지금 다시 들어온 거예요?
251기였습니다. 예, 맞습니다.
재입대를 할 때는 가산점이라든지 그런 게 따로 있을까요?
특별 전형으로 해서 과거 근무했던 그 직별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처음 들어오셨을 때의 훈련소와 지금 바뀐 게 많이 있을까요?
네. 너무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어떤 게 많이 바뀌었을까요?
예전에 비해 많이 편해진 것 같습니다. 그때는 많이 힘들었습니다. 얼차려 같은 거나 그런 게 많이 힘들었습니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기대됩니다. 머리 안 감을 수 있는 기대. 군인이 된.
군인이 되는 기대. 혹시 머리 안 깎고 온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 깎아준다 해가지고 안 깎았는데 바로 안 깎길래.
어차피 다 깎아줄 거니까 안 깎고 오기 잘한 것 같나요?
아니요, 눈치 보여가지고 빨리 자르고 싶었습니다.
해군 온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저 특전 가기 위해서 왔습니다.
특전인데 머리 안 깎고 온 친구 전 처음 봤거든요.
네, 죄송합니다.
어떤가요 지금?
시원한데요? 잘생겨진 것 같습니다.
곧 머리 깎고 나서 교육받으러 따로 갈 건데 기대되거나 걱정되는 거 없나요?
네. 저는 저 자신이 믿고 가기 때문에 걱정 같은 거 없습니다. 그런 자신감으로 가야 된다 생각합니다.
방금 이발하고 왔는데 원래 밖에서도 쇼컷이었나요?
네. 아니요, 저는 여기까지 오는 머리카락이었습니다.
근데 들어올 때 자른 건가요?
들어오기 한 3일 전에 잘랐습니다. 그동안 함께했던 친구가 잘러 나가는 기분이어가지고 전날 밤 하루 종일 거울만 바라보면서 머리를 이렇게 해서 만졌습니다.
네. 혹시 여기서 좀 다듬었을 때 잘려나간 친구가 좀 떠오르지 않던가요?
근데 전 지금 머리 너무 만족합니다.
만족한가요?
네.
아, 잘 어울려가지고.
제가 봐도 좀 귀여운 것 같습니다.
아, 생활하는데 불편함이라든지 그런 거 없나요?
생각보다 밥이 너무 맛있어서
훈련은 기대 안 되나요?
훈련도 당연히 기대됩니다. 단단히 마음 먹고 왔습니다. 다칠까 봐 걱정도 있는데 이겨내야 군인 아닙니까?
네.
앞으로 제가 나라를 지키겠습니다. 두 발 쭉 뻗고 주무십시오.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있는 후배들 보니까 어떤 마음이 드세요?
네. 신나네요. 일단 그냥 기분이 좋아요. 저는 밀고 들어와서 통쾌하더라고요. 약간 어차피 다 빡빡이니까요. 귀엽기도 하고.
응원이 아니라 통쾌해서 기분이 좋다.
응원이죠. 이제 훈련을 받고 나서 멋진 해군 하사가 되어서 이제 실전을 나간다고 생각을 하니까 되게 걱정도 되지만 기대도 되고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 때문에 약간 좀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네.
지금 머리 깎고 있는데 기분이 어때요?
열심히 기른 만큼 좀 슬프긴 한데 그래도 부사관 후보생으로서의 면모를 갖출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다음 주부터 훈련 제대로 받을 텐데 긴장되진 않아요?
이제 가면 갈수록 훈련이 더 힘들어질 것 같아서 조금 긴장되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서 임관해가지고 멋진 자랑스러운 해군 부사관이 되고 싶습니다.
사중대 1소대 서유정입니다.
머리를 자르니까 좀 군인인 느낌이 드나요, 이제?
사실 머리 길이가 원래도 그렇게 긴 편이 아니어서 아직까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진 않습니다. 앞으로 훈련하면은 더욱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11주면 그래도 그 정도는 해야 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 보기 힘든 마인드를 가지신 것 같은데 반가운 얼굴이 있어서 혹시 잘 지내셨나요?
네, 저 잘 지내고 있습니다.
혹시 뭐 지내는데 불편함이라든지 어려움이라든지.
저는 적응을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금방 적응해서 재밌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그때 만났을 때도 단발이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원래 밖에서도 단발로 계속 지냈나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발하는데 사실 딱히 슬프거나 그러진 않겠네요.
네, 근데 이제 이런 데서 또 이발하는 건 처음이니까 색다른 느낌이 들고 이제 해군 부사관이 되기 위해서 자르는 거니까 더 의미가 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해군 부사관이 되기 위해 쇼컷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제 머리로 잘라야 된다 하면은 자를 의향이 있나요?
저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저 정도 자르는.
예. 근데 막 다 안 어울린다고 <laughs> 해가지고 안 자른 거지. 저는 쇼컷 할 수만 있으면, 왜냐면 여기서는 빨리빨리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짧은 머리가 용이하기 때문에 저는 자르고 싶었습니다.
그렇죠. 하나 궁금한 게 혹시 드라이기랑 그런 게 사용이 가능한가요?
사용 가능해요. 근데 이렇게 짧은 친구들은 아무래도 금방금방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다른 일을 빨리빨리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사실 머리 짧게 자르는 것도 여기서 생활할 때는 굉장히 용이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어머님하고 아버님분 같이 뵀었잖아요.
네.
잘 지내고 있다고.
저 들어온 지 일주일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여기서 적응 굉장히 잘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필승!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한 번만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기초군사교육단 부사관 교육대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훈련교관 중사 이명현입니다.
이 친구들의 지금 상태와 이발하고 나서의 그 상태가 좀 다른 점이 있나요?
머리카락이 길면은 아직 후보생들이 군대에 들어왔다라는 인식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이제 머리를 자르고 여군들 포함해서 같은 머리 하면은 확실히 눈빛을 잘 보여서 그런가 마음가짐부터 다른 것 같습니다.
이제 10주 이제 첫 발 내딛는데 교관님들, 소대장님들 말만 잘 듣고 따라오면은 누구든지 지금 당장에 본인이 자신이 없고 못할 것 같더라도 빨간 모자 쓴 훈련 교관님들 말만 듣고 잘 따라오면은 여기 있는 누구라도 멋있는 해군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지니신 분들이니까 믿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부사관 후보생 287기의 이발 현장을 다녀와 봤습니다. 짧아진 본인의 머리를 보며 어색해하는 후보생도 있었지만 필승 해군의 출발은 단정한 두 발로부터 시작된다는 마음가짐으로 앞으로 남은 훈련 기간 동안 열심히 그리고 안전히 훈련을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사 윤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